<laughs> 자꾸 미나토랑 나루토랑 막, 어, 그 눈물의 그 가족 그 상봉하고 막, 응?
이, 이대로.
<laughs> 개무시하는 거 봐.
<laughs> 쏘지 마!
트럼, 트럼, 개무시. 맞은 거 아니야?
왜 맞음? 맞은 거야, 허니비?
나 맞았어.
왜 맞음?
쐈으니까 맞지.
별로 안 맞게 쌌는데?
내가 보기엔 맞게 쐈는데.
아, 허니비 보이지도 않았어.
내가 본 화면에선 보였어.
안돼, 티티티티 티티. 안돼, 살인마가 쫓아온다.
에스씨비케이 들고 간다.
에스십케이를 왜 들어? 내려놔, 그거.
여기, 여기 미로인데?
자, 허니비.
내가 프라이팬 들고 가서 이놈들의 뚝배기들을 다 깨버리겠어. 아래! 아래!
살인마가 쫓아와요. 쫓아온다고요.
아, 겁나게 아프네. 레드볼. 날개를 펼쳐줘.
그, 이 정도 쫓아오면 모르겠지? 아, 이 정도 도망가면 왜 쫓아가?
왜, 왜 같은 거기서 놀지? 내가 브금 틀어주려 그랬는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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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? 딱!
뭐해? <laughs>
내 눈! <laughs>
너무 맛있.
어.
아, 이까지.
야, 제대로 하자, 아니비.
네. 아, 저, 눈 꺼주세요.
야, 소리, 소리.
아, 영상 하나 뽑았다. <laughs>
졸라 무섭네.
녹화하고 있었는데 영상 하나 뽑았네.
어, 형 저기 보급 떨어진다.
어.